박근호의 빅샷, 오늘도 박근호 이사님과 좋은 얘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 이사님 또 가져오신 이슈, 이게 사실은 흔한 이슈를 잡는 게 아니셔서 이슈 잡으면 고생하실 것 같긴 합니다만 대신 기대도 그만큼 됩니다.
네. 네, 네. 아, 아니, 네.
자, 오늘은 빅테크 한국 에이아이에 잇따라 러브콜을 한다. 아, 그래요?
이 앞전에 이제 얼마 되진 않았죠. 그 퓨리오사 에이아이라고.
그걸 이제 메타에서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 시장에서 광풍이 불었었죠, 관련주들이.
그러면 네.
근데 어제 시간외에서 또 장 끝나고 나서 거의 비슷한 느낌의 기사가 좀 나와서 관련주들이 시간에서 다 급등을 좀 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또 체크를 하고 또 아무래도 오늘 장 초반에 굉장히 시장에서 좀 강력하게 좀 시세를 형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재료라 알아볼 필요성이 있어서 이 재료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 본격적으로 좀 들어가 보죠.
네.
첫 번째 좀 자료가 업스테이지.
아, 그 이미지를 먼저 잠깐 한번 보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예.
네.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씨비 인사이트라는 그, 어, 사이트가 있는데요. 여기를 들어가 보면 일 년에 한 몇 번 정도 발표를 해요.
네.
뭘 발표를 하냐면 우리가 보통 그 에이아이 백이라고 이제 써져 있는데 유니콘 기업들 위주로 이제 발표를 하거든요. 어, 유니콘 기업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뭐 장외에서 한 일조 원 넘는 기업들을 이제 유니콘 기업이다라고 이제 보통 표현하는.
그러니까 십억 달러 이상 되는 가치가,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사실, 어, 여기 이제 씨비 인사이트가 전문적으로 이것만 다루는 곳이긴 합니다만은 다른 곳에서 발표를 했을 때는 지금, 어, 전 세계 한 스타트업 기업 중에서 한 백 위권 안에 두 회사 정도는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네, 우리나라에서 두 회사 정도 들어가 있고 아직은 그 회사들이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노출이 많이 안 됐기 때문에 상장도 안 돼 있고 관련주들, 그다음에 보통 투자한 기업들이 시장에서 이제 주목을 많이 받잖아요.
우리나라 회사가. 그렇죠.
근데 요런 게 있다라는 것만 좀 알아두시고요. 씨비 인사이트라는 곳에 들어가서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보시면은 지금 이제 분야별로 헬스케어 쪽에서는 어디, 뭐 에이아이 쪽에서는 어디 이쪽으로 해서 대부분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어디가 이제 시장에서 지금, 음, 크고 있고, 어, 노출이 많이 되고 주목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이트가 있다.
아,
요것만 좀, 어, 간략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요걸 좀 보여드렸습니다. 네.
예. vertical 에이아이하고 horizontal 에이아이하고 차이가 뭐예요?
아, 그거는 제가 이제 다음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가보죠. 그럼 이제 키워드로 바로 가볼까요?
네.
첫 번째 키워드 업스테이지입니다. 예, 들어가시죠.
자, 이번에 이제 엠에스랑 A, 그 에이엠디가 투자하기로 예정돼 있는, 네, 그 회사가 바로 이 회사인데요.
회사가 저 회사잖아요.
아무래도 엠에스 같은 경우는 그 오픈 에이아이 최대 주주고 이 에이아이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제 이 업스테, 업스테이지를 기-, 어, 시작으로 해서 다른 여러 개 기업들, 우리나라 관련된 에이아이 기업들한테 이제 투자가 잇따를 것으로 이제 예상이 돼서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업스테이지에 대해서 한번 좀 이미지를 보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자, 화면 볼까요?
하이퍼클로바엑스면 저거는 네이버 쪽 아닙니까?
네, 근데 업스테이지를 얘기를 하는데 이 네이버 클로바를 제가 왜 홈페이지를 보여드리냐면 이 네이버 클로바를 연구를 하던 분이 나와서 만든 게 업스테이지입니다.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네이버 출신이구나.
네, 네이버 이제 이 어, 클로바를 만드시던 분이 나와서 이제 만든 기업이 바로 이 업스테이지라는 기업인데 어떤 기업이냐면은 어, 일단 뭐 에이아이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이제 기업에 맞게 제공해주는 기업인데 주력 상품이 뭐냐면 오씨알이라고 그래갖고 우리가 보통 어, 문서가 있으면은 그걸 이렇게 딱 찍으면은 이제 우리가 텍스트로 친 것처럼 딱 나와 있는 나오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영수증을 딱 찍으면 영수증 영수증이 문서화가 바로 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네. 그러면 거기에다가 내가 뭐 수정도 할 수 있고, 어, 그럼 너무 편하겠는데요?
어, 그렇죠. 할 수 있죠. 네. 네. 근데 그 기업, 그 기술에 이제 보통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까지 가는데 일 세대, 이 세대까지는 좀 뭐 하는 기업들도 너무 많고 그다음에 뭐 사실 그렇게 돈이 안 돼서 이제 삼 세대, 사 세대서부터는 이제 그 에이아이가 적용된 기술인데 어, 글로벌적으로 이제 그 오씨알 기술과 관련돼서는 이 업스테이지가 굉장히 좀 어, top class인 걸로 어, 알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러면 어제 나온 뉴스를 실질적으로 좀 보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예.
어, 일단 뭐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와 에이엠디가 일억 달러 정도를 어, 투자를 할 것으로 이제 뭐 예상을 하고 있다. 근데 업스테이지 쪽에서는 실질적으로는 아직 뭐 이럴 때는 당연히 그렇게 얘기를 하긴 하겠습니다만은 아직은 결정된 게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기존에도 벌써 한 천, 우리나라 기준으로 천사백억 정도 어, 투자를 받은 상황에서 네.
네. 이미.
근데 이번에 일억 달러를 투자를 이제 또 받는데, 어, 지, 지금은 이제 과거에 한 천사백억 정도 투자를 받았을 때는 장외에서 시총을 한 사천억 정도를 어, 인정을 이제 받았거든요.
음. 네.
근데 이번에 이제 그 엠에스와 에이엠디로부터 일억 달러 투자를 받으면서 유니콘 기업이 과연 될 것인가 이제 시장이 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투자한 회사가 엠에스나 뭐 저런 식의 뭐 에이엠디 이런 회사가 되면 프리미엄이 더 붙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자, 이번에는 뭡니까?
어, 지금 업스테이지의 파트너사인데요.
아,
업스테이지와 같이 이제 일을 하고 이제 고객사랑은 좀 약간은 좀 다른 느낌입니다. 고객사랑은 좀 약간은 다르고,
고객사한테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들인 거고, 여기 파, 파트너사.
네, 가, 네, 이거 파트너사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일단 아마존 웹 서비스, 그다음에 삼성 에스디에스, 그다음에 이 페덱스 같은 경우는 이제 페-, 서류를 너무 많이 다루잖아요.
음, 에스디에스.
실질적으로 이제 송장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업스테이지의 오씨알 기술로 해서 굉장히 좀 도움을 많이 좀 받고 있고 이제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폴라리스 오피스는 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또 종종 이름이 많이 올라오는 그런 회사이기도 하고.
네, 맞습니다. 엘지 전자도 있고요.
예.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고객사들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스테이지가 과연 어떠한 기업들한테 돈을 받고 일단 솔루션을 제공해 주는지 여기서 좀 약간 다른 것들도 있긴 합니다만은 이제 오른쪽에 보면 이 보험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예.
어, 이제 삼성생명, 네, 그 다음에 생명, 네.
삼성화재, 그 다음에 한화생명, 예.
이거 에이아이에이도 보험회사고, 예.
이게 왜, 네, 왜 그러냐면 이 보험회사들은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진료비를 청구를 할 때, 어, 이제 보험금을 청구를 할 때 이제 진료비 영수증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내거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보험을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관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뭐 내가 사인도 하고 뭐 실질적으로 기재도 하는데 그거를 이제 디지털 이미지화를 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는 이 그 업스테이지에서 보험사들이 가장 큰 고객으로 이제 어떤 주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예. 음. 그럼 여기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오래 갈 수 있는 고객들인 거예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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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험사들이 특히나.
그렇기 때문에 주로 이제 보시면은 이제 그 소위 얘기하는 서류를 굉장히 많이 다루는 곳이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 네, 세무법인도 있고요.
예. 수작업 작업량 칠십 퍼센트 감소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네요.
네. 요 밑에도 더 있는데, 이 밑에도 더 있는데 실질적으로 너무 많아갖고 제가 이제 좀 중간에 좀 약간 잘라갖고 왔습니다.
어, 예, 예. 그러니까 상장사도 아닌데 그 정도로 고객이 지금 이런 큰 우리가 흔히 알 법한 이런 회사들로 상, 이런 고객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그 말씀이 되는 거군요.
네, 네, 네. 이제 뭐 이런 이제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업스테이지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고객사들이 있는지 확인을 가능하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럼 이제 두 번째 키워드 가볼까요?
네.
자, 두 번째 키워드는 관련주입니다.
네.
그러니까 업스테이지는 상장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업스테이지를 빅테크 애들이 투자를 했을 때 어떤, 어, 회사들이서 이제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냐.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렇죠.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업스테이지 홈페이지에 딱 나와 있습니다. 업스테이지 홈페이지에서 이제 Our Investor라고 해서 우리는 어떤 기업들한테 투자를 받고 있다.
투자를 받았느냐.
아, 소프트뱅크도 있고요. 뭐 굉장히 좀 있는데 우-, 지금 우리가 이제 관심 있게, 아, 보고 살 수 있을 만한 종목군들만 제가 빨간색을 쳐놨는데요. 에스케이 그다음에 컴퍼니 K라고 해서 예, 이제 창투사인데요.
에스케이 네트웍스, 컴퍼니 K, 어, 네.
창투사 K, 이제 컴퍼니 K라고 해서 이제 창투사인데 이제 나중에 소개를 시켜드리긴 하겠습니다만은, 어, 요거 두 개 빼고는 실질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뭐 접근하기에는 좀 약간 힘든 기업들이라, 어, 홈페이지에 딱 우리는 이 기업들한테 돈을 받아서 투자를 받아서 우리가 이제 기술을 발전시키고 이제 연구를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어서 요 두 기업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 시간에서도 뭐 굉장한 퍼포먼스가 나왔죠.
음, 음,
그래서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거의 뭐 버금가는 퍼포먼스가 나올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게요. 자, 그럼 이제 어, 업스테이지한 얘기를 충분히 좀 살펴봤고요. 고객사, 그 다음에 투자회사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이번에 이제 top pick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p pick은 이제 정해진 거죠?
네네.
Top pick을 가보면 앞서 말씀 나왔던 컴퍼니 K, 낯선 기업입니다.
네. 네. 어, 일단 창투사 중에, 어, 그렇게 좀 그 시장에서 네임드가 아니고 이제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어, 우리가 무슨 무슨 벤처 투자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기업이거든요.
예, 무슨 무슨 investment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근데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어, 이 기업을 좀 보면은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어떤 기업이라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제 아, 봤, 어, 준비를 좀 했습니다.
예.
이미지 한번 보여주세요.
자, 자료 보죠.
네, 이제 컴퍼니 K 홈페이지인데요. 보통 이 컴퍼니 K 이런 어떤 창투사들이나 이런 기업들이 홈페이지를 가면 꼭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위에 이제 포트폴리오라고 우리는 어떤 기업들에 투자를 했고 exit를 했고 지금 어떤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나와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이 벤처 투자 캐피탈의 순위를 한번 볼 텐데 컴퍼니 K가 십팔 위 정도인데, 네, 그렇죠.
이게 아주 상위권은 아닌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에이유엠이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 총 자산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투자하는 총 자산, 지금 이제 구천억 정도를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컴퍼니 K 파트너스가 좀 약간 시장에서 인정을 받는 특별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어, 이 에이유엠 총 자산은 사실 실질적으로 상위권은 아니지만 어떤 기업들에 투자를 해서 exit를 했을 때 수익률은 거의 최상위권이라고 시장에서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 자산 사이즈, 투자 사이즈에 비해서 수익률 측면에서 볼 때는 탑권이다.
네. 아, 수-, 수익률은 거의 top이라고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게 바로 이, 아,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투자를 굉장히 잘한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기업들이 어떠한 식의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한번 좀 볼 수 있을 텐데요.
어, 루미르는 저, 저 우주항공 쪽이고, 업스테이지.
네, 요게 이제 업스테이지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그 포트폴리오에 나와 있는 거고요.
예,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이 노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노타가 지금 현재 어, 세계 백 대 스타트업에 지금 들어갔다라는 얘기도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 노타라는 우리나라 기업이에요.
노타. 아, 아까 말씀하셨던 우리는 잘 모르지만.
네, 그렇죠. 우리나라 기업인데 역시 컴퍼니 K가 투자를 해서 이 노타가 이 업스테이지 못지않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고 실질적으로 엔비디아도 엔비디아가 굉장히 관심 있어하는 기업이거든요.
그러게요.
이 노타가.
어,
그래서 그 다음에 옆에 보면 뭐 파두라든가 우리가 아는 기업이 좀 몇 개 있죠. 오른쪽 위에 보면 이제 파두가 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은데 이제 너무 작게 이미지를 보여드리면은 좀 보시기 힘드실까 봐 이제 요거 두 개를 기준으로 해서 좀 갖고 왔는데.
코스닥 상장사만 해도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예, 코스닥 상장사만 해도 이게 다는 아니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다섯 개나 되네요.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들어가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어, 차트를 잠깐 보면은, 어, 컴퍼니 K 일봉 차트인데, 음, 일단은 뭐 굉장히 좀 차분했었죠.
예.
최근에는 이제 떨어지면 다시 좀 만, 반등을 주고 지금 가격을 한 오천 원 정도를 지켜주려는 느낌이 좀 있었었는데, 여기 저 어제 체결강도 보니까 뉴스가 노출되기 전인데도 굉장히 좋았더라고요. 그래서 컴퍼니 K가 일단은 에스케이 네트웍스가 이거 갖고 그렇게 가볍게 움직이기는 좀 힘들고, 뭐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음,
근데, 어, 컴퍼니 K가 이제 아무래도, 어, 네, 관련주로서, 네.
덩치가 작으니까 이런 재료가 좀 크게 나오면 좀 화끈하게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지금 어쨌든 분명히 분위기는 반등하는 분위기입니다. 이 컴퍼니 K도.
네. 차트가 너무 좋죠. 네.
네. 자, 오늘 어, 이 참 반가운 소식입니다. 업스테이지 이런 회사. 물론 상장사는 아닙니다만 지금 유니콘으로 향해 가고 있는 회사고 이런 회사들이 언젠가 이제 국내 시장에 혹시라도 상장이 될 수 있다 그러면 또 우리 투자자분들한테는 또 좋은 또 투자 기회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또 선순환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이런 회사들이 자꾸 나올수록.
네, 맞습니다. 네.
앞서 노바라는 회사도 잠깐 나왔습니다. 노타라는 회사도 나왔습니다만 이런 회사들이 앞으로 이제 백 대 기업에 우리 스타트업들이 좀 두 개가 아니라 이십 개 이상으로 좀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 더 좋죠, 그러면.
네. <laughs> 백 개 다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박근호의 빅샷에서는 업스테이지에 대해서 얘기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